반응이 쎈 CBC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업비트가 비티씨 마켓에 다양한 신규 코인을 선보이며 입출금을 지원합니다. 신규 코인은 업비트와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렉스에서 연동 가능합니다. 신규 코인은 스마트 계약 플랫폼 기반 에스티피의 에스티피티를 비롯해 스토리지 생태계를 지원하는 람다의 lamb, 콘텐츠 제작을 지원하는 콘텐츠 프로토콜 토큰 씨피티, 빠르고 쉽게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는 이오스의 이오에스 등입니다. 먼저 Standard Tokenization Protocol은 발행자가 전 세계 각국에서 규제를 준수하는 방식으로 자산을 토큰화할 수 있는 스마트 계약 플랫폼입니다. 에스티피 네트워크는 각국의 규제 통합을 통해 토큰화된 자산과 관할권 간 소유권 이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소유권의 분산부터 보유기관, 투표와 같은 토큰 발행자 고유의 매개 변수를 허용하는데요. 또한 이더리움 블록체인 기반의 이알씨 이십 토큰을 발행해 스마트 계약에 포함된 규제 및 발급자 고유의 준수 요건을 토큰 수준에서 충족합니다. 특히 규제 환경의 변화를 포착하면서 통합을 보장합니다. 즉 모든 유형의 자산을 각국 규제와 소유자 및 발행자 조건에 따른 규제 사항을 준수하면서 토큰화가 가능합니다. 람다는 빠르고 안전하며 확장 가능한 탈중앙화 데이터 스토리지 구축을 내세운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람다 체인과 람다 데이터베이스를 분리해 디에이피피에 무한 확장 가능한 데이터 storage를 제공합니다. 또한 cross-chain 데이터 관리를 비롯해 개인정보 보호, multi-chain 데이터 협조 스토리지 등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람다 토큰은 네트워크 관리자, 채굴자, 서비스 제공자 모두에게 참여 인센티브로 제공됩니다. 건강한 탈중앙화 데이터 스토리지 생태계 조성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오스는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의 수직, 수평 확장이 가능하도록 디자인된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수백 개의 씨피유 코어 또는 클러스터를 통해 계정 인증, 데이터베이스, 비동기 통신, 애플리케이션의 scheduling 등을 제공합니다. 특히 초당 수백만 건의 transaction 처리 능력과 수수료가 없으며 빠르고 쉽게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는 블록체인 아키텍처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오스는 디피오에스라는 위임 지분 증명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디피오에스 시스템에서는 토큰 보유자가 상시 운영되는 투표 시스템을 통해 블록 생산자를 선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누구나 블록 생산자로 참여할 수 있고 블록을 생산할 기회는 다른 생산자들이 받은 전체 투표 중 본인이 받은 투표 비율에 따라 결정됩니다. 대표자들은 거래를 입증하고 합의를 이끌어내며 시스템을 통해서 노력에 대한 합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빠른 transaction과 사용자 수수료 지불이 없다는 점은 일부 플랫폼 코인과 차별화되는 점입니다. 다만 디에이피피 제공자가 이오에스를 보유해야만 transaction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오스는 지난해 유월 공식 mainnet을 론칭하면서 독자적인 플랫폼 구축에 성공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뉴스입니다. 십팔 일 블랙박스 전문기업 자네, 지넷시스템은 자사 블랙박스 이용 고객을 대상으로 신제품 보상 판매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보상 판매는 온라인 전용 이 채널 블랙박스인 지블랙 투의 출시 기념으로 진행되며 자사 블랙박스를 사용 중인 고객이라면 기존에 상관없이, 기종에 상관없이 칠월 십팔일부터 팔월 십팔일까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행사 기간 중 지넷시스템 공식 쇼핑몰인 지넷몰에서 지블랙 투를 구매한 후 구형 제품을 반납하면 최대 이십육 퍼센트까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지넷시스템 블랙박스 지블랙 투는 전방, 후방에 이 채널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방 풀에이치디, 후방 에이치디 화질로 선명하고 깨끗한 녹화 품질을 지원합니다. 또한 전후방 약 백사십 도 화각으로 사각지대 없이 영상 녹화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외에 지넷시스템의 첨단 안전운전 보조 시스템이, 첨단 안전운전 보조 시스템인 에이디에이에스 기술은 물론이고 나이트 비전 기술이 탑재되어 어두운 환경이나 야간 촬영 시 향상된 밝기를 구현합니다. 또한 주기적으로 포맷할 필요 없이 메모리 카드 자체 포맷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특히 지넷시스템의 특허 기술이 반영된 스마트폰 연동 장치인 와이파이 동글을 이용하면 스마트폰과 연동해 실시간 영상 확인 및 다운로드가 가능하며 이번 보상 판매에 참여한 고객에게는 사은품으로 제공됩니다. 지넷시스템은 칠, 팔월은 블랙박스가 장시간 고온에 노출될 수 있어 고장이나 오작동이 많이 발생하는 시기라며 기존 자사 블랙박스를 이용하던 고객에게는 최신형 블랙박스로 교체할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넷시스템은 이천팔 년 야누스라는 브랜드로 블랙박스를 출시한 이래 제품 개발부터 생산과 판매, 에이에스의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블랙박스 전문 기업입니다. 특히 전국 구십여 개의 에이에스 지정점을 보유하고 있어 지넷 블랙박스 고객이라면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제품 점검 및 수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오백만 불 수출의 탑 수상을 비롯해서 차량, 차량 블랙박스 케이에스 인증 획득 등 수많은 수상과 특허를 획득하며 그 기술력을 국내외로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블록체인을 활용한 식품 이력 관리로 농축산물 등의 먹거리를 안심하고 소비할 수 있는 시대, 머지 않았나 봅니다. 케이티는 십팔 일 엔디에스와 블록체인 기반의 식품 안전 이력 관리 사업 협력을 통해 농축산물 등 식품 유통 분야의 블록체인 생태계 확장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식품 안전 이력 관리 사업은 식품 유통 분야에 블록체인을 적용함으로써 농축산물 및 식자재, 가공식품 유통관리의 투명성을 확보할 수 있어 주목받고 있는 사업 분야입니다. 식품의 생산과 가공부터 검수, 물류, 판매, 소비의 전 유통 과정이 위변조가 불가능한 블록체인으로 관리되기 때문에 소비자가 안심하고 먹거리를 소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트에서 쇠고기를 구매한 소비자가 쇠고기 포장재의 바코드나 큐알코드를 통해 축산업자 및 가공업자, 중간 유통업자 등의 정보는 물론 모든 유통 경로를 확인할 수 있으며 이 정보는 블록체인으로 관리되어 신뢰도가 높습니다. 또한 식품 유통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관리함으로써 수요 공급 예측을 통한 생산량 조절 등 생산성 향상이 기대됩니다. 기존 유통 과정에서 수기로 관리하던 계약과 정산 등의 프로세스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어 효율 및 비용 측면에서도 장점이 있습니다. 엔디에스는 농축산물 이력관리 시범사업을 통해 블록체인을 활용한 식품 이력관리가 데이터 처리의 효율성과 신뢰성을 담보한다는 결과를 얻은 바 있습니다. 실제로 쇠고기 유통과정의 사육과 도축, 포장부터 판매에 이르는 모든 transaction, 아이오티 장비 등을 통해 블록체인으로 실시간 기록하고 검증했을 때 최대 육 일이 소요됐던 유통 이력 추적 시간이 십 분 이내, 십 분 이내로 단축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케이티와 엔디에스는 이러한 축산물 이력관리 시범사업의 성공적인 사례를 민간업체가 활용할 수 있도록 하반기 중에 블록체인 기반의 식품안전 이력관리 플랫폼을 구축할, 구축할 예정입니다. 케이티의 블록체인 개발 플랫폼 기가체인 바스에 엔디에스의 식품 이력관리 솔루션을 결합하는 형태입니다. 또한 공동 마케팅, 제휴처 확대, 규제 해소 등 제반 사업을 위한 환경 조성에도 힘을 모으고 향후 식품 유통사업을 기반으로 한 건강 관련 사업까지 협력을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엔디에스 김중원 대표는 식품 안전 분야에서 블록체인 기술은 추적성과 투명성을 지원하는 가장 중요한 기술이라며 이번 협약을 통해 케이티의 블록체인 서비스와 엔디에스의 식품 안전 분야 기술력으로 시너지를 이뤄 블록체인 생태계 조성에 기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T 미래 플랫폼 사업부문장 이동면 사장은 케이티는 파이브지의 초안전 시대를 견인하는 기가체인 바스 플랫폼을 통해 기업들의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돕는 동시에 해당 서비스 이용 고객의 편익을 향상하는 데 힘쓸 것이라며 식품 유통 및 건강 관련 분야의 최고 파트너사인 엔디에스와 협력해 블록체인 기반 식품 유통시장 개척에 첨병 역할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다음 뉴스 전에 이번 주 건강 뉴스입니다. 권호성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건강 꿀팁 권우성입니다. 네, 장마철에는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특히 곰팡이와 세균 등이 번식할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이기 때문에 위생은 물론 철저한 식재료 관리로 식중독 예방에 신경 써야 합니다. 네, 그렇다면 장마철 건강관리를 위한 비결에는 뭐가 있을까요? 먼저 첫 번째, 우선 장마철에는 음식물의 냉장, 냉동 보관을 잘해야 합니다. 만약 음식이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우면 즉각 폐기해야 합니다. 음식 보관도 장기간 보관하지 않고 먹을 만큼만 소량 보관해 최대한 빠른 시일 내 조리에 사용하도록 합니다. 조리도구도 잘 세척해야 하는데요. 행주는 세균이 잘 자랄 수 있기 때문에 행주를 빨 때 식초물에 섞어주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음식은 날것을 먹지 않고 되도록 끓인 음식을 섭취합니다. 아이스크림과 치즈, 우유 등의 유제품은 쉬이 상할 수 있으므로 어린이들에게 먹일 때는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식중독의 기본 수칙인 손 씻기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외출을 하거나 화장실에 갔다 왔을 때, 그리고 음식을 먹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장마철은 고온다습한 환경이 지속되면서 알레르기 질환을 유발하는 집먼지 진드기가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진공청소기로 집안을 매일 청소해주고 침구, 옷, 커튼 등을 뜨거운 물에 삶아 빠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에어컨이나 선풍기 등으로 습기가 육십 퍼센트를 넘지 않도록 수시로 관리해줍니다. 네 번째, 흐린 날이 계속되다 보니 정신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 우울증을 앓고 있는 환자들은 장마철에 우울증이 더욱 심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실내 조명을 밝게 하거나 지인들과 대화를 많이 하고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해 근육을 이완시키는 방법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장마철에는 빨래가 잘 마르지 않는 데다 마른 빨래도 눅눅해질 수 있어 옷에서 세균으로 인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빨래를 자주 삶고 다림질을 해주면 좋은데요. 가끔씩 보일러나 전기장판을 이용해 빨래를 건조시키는 방법도 좋습니다. 신문지를 빨래 건조대 아래에 깔아두면 신문지가 수분을 빨아들여 옷을 빨리 말릴 수 있습니다. 옷장에도 방습제와 방충제와 함께 신문지를 깔아주면 습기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숯과 초도 습기 제거에 탁월한 아이템들인데요. 숯은 제습은 물론 가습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율무차를 마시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율무차는 몸을 가볍게 하고 몸의 습기를 제거하는 효과가 있어 장마철에 매우 좋은 차입니다. 율무가루로 죽을 끓여도 좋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팥과 호박도 율무와 마찬가지로 몸의 습한 기운을 제거해주는 식재료입니다. 그리고 이 밖에 생활 필수품으로 자리 잡은 피씨도 장마철에 잘 관리해줘야 합니다. 장마철에는 데스크톱 본체 내부에 쌓여있는 먼지가 습기를 머금으면서 전도체로 작용하기도 하고 또한 합선사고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따라서 장마철에 한 번 정도는 내부 먼지를 꼼꼼히 털어내 주도록 합니다. 네, 말씀드린 사항 유의하셔서 장마철 건강관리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다음 뉴스입니다. 십칠 일 후오비 코리아는 후오비 글로벌이 후오비 프라임 사 기 아크로폴리스 완판에 이어 패스트트랙 삼 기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십육 일 진행된 후오비 프라임 사 기에서는 아크로폴리스 토큰 총 발행량의 팔 퍼센트인 삼억 이천 아크로가 총 이 개 라운, 총 두 개 라운드에 걸쳐 판매됐습니다. 일 라운드는 지정가 거래로 랜덤 체결되는 방식으로 참가자 칠천삼백일 명 중 최종 칠백구십오 명이 당첨됐습니다. 이 라운드는 지정가 매수 주문 후 시스템에 의해 자동 체결되는 방식으로 칠천육백삼십일 명이 참가했지만 실제 거래된 인원은 칠천오백칠십삼 명으로 에이치티와 아크로는 일 대 구 점 사오 배율로 교환됐습니다. 아크로폴리스는 십육 일 오후 열 시부터 후오비 코리아 에이치티, 유에스디티, 비티씨 마켓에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십칠 일에는 한국 시각 오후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약 한 시간 동안 패스트트랙 삼 기 투표가 진행됩니다. 패스트트랙 삼 기 투표 자격은 패스트트랙 이 기 종료 시점부터 삼 기 거래 시작 전인 한국 시각 칠월 십일 오전 한 시부터 십칠 일 자정인 오전 열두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일별 최소 천 에이치티부터 최대 오천 에이치티까지 보유해야 합니다. 해당 기간 내 최저 에이치티 보유 수량으로 에이치티 투표가 가능합니다.
패스트트랙 삼 기 후보는 피봇과 씨엔엔에스인데요. 두 프로젝트는 투표 종료 후 한국 시각 칠월 십칠일 오후 한 시부터 오후 한 시 구 분 오십구 초 동안 오십, 아, 네. 한국 시간 칠월 십칠일 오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 동안 토큰 교환이 이뤄집니다. 약 오십만 유에스디티 상당의 토큰은 시스템에서 투표 참가자의 비율에 따라 시가 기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양도된다고 하는데요. 투표로 얻은, 투표로 얻은 오십만 유에스디티 상당의 에이치티는 당일 모두 소각됩니다. 우승한 프로젝트는 투표 당일인 한국 시각 십칠일 이십삼 시, 차점 프로젝트는 한국 시각으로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유에스디티, 비티씨, H, 에이치티 마켓에 동시 상장되며 후오비 코리아에도 함께 상장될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 뉴스입니다. 엘지 유플러스는 IoT 기반 수면 상태를 측정하고 분석하는 기기인 IoT 숙면 알리미가 고객의 수면 상태에 따라 에어컨 운행을 자동 조절해주는 신규 기능을 제공한다고 십팔 일 밝혔습니다. 이번 기능 추가로 IoT 숙면 알리미는 고객의 호흡과 맥박, 뒤척임수 등을 측정 및 분석해 수면 시점을 감지하고 이후 수면 주기를 고려한 최적의 시점에 숙면을 위한 알맞은 온도가 유지되도록 에어컨을 제어해, 제어해줍니다. 에어컨의 제어 시점과 온도는 기본으로 제공하는 설정 외에도 고객 취향에 따라 자유롭게 변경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추가된, 추가된 기능은 자동으로 업데이트돼 즉시 이용 가능합니다. 다만 에어컨 제어를 위해서는 엘지 유플러스 홈 IoT 전용 애플리케이션인 IoT at Home에서 댁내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통해 에어컨과 IoT 숙면 알리미의 연동이 필요합니다. 와이파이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구형 에어컨도 적외선 방식을 통해 가전제품을 제어할 수 있는 엘지 유플러스의 에이아이 리모컨 기기로 신규 기능을 동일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IoT 숙면 알림이 기능 개발에 자문을 맡은 이지연 드림 수면의원장은 더운 여름에는 수면장애로 병원에 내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수면 유지장애를 호소하는 분들이 많다며 에어컨 사용이 보편화돼 자는 도중에 에어컨을 끄기 위해서 잠시 일어나거나 잠이 든 이후에도 덥거나 춥다고 느끼는 등 많은 환자들이 침실, 침실 온도 조절 관련한 어려움을 얘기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존 에어컨 제품들이 온도를 시원하게 낮췄다가 이후에 온도를 올려주는 취침 모드를 제공하고 있지만 수면, 수면 상태와 관련 없이 미리 정해진 규칙대로만 동작하기 때문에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했습니다. 반면 IoT 숙면 알림이는 날마다 일정하지 않은 수면 시점에도 고객별로 숙면을 위한 맞춤 온도를 유지해줄 수 있는 똑똑함이 차별화된다는 설명입니다.
LG유플러스 염상필 에이아이오티 상품 담당은 기록적인 폭염과 열대야를 보낸 작년과 마찬가지로 올해도 무척 더운 여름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며 이처럼 힘든 날씨로 인해 잠 못 드는 고객들에게 아이오티 숙면 알림이의 신규 기능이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네, 오늘 열한 시 뉴스와 현장 여기까지입니다. 알찬 내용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섯 시 뉴스로 찾아오겠습니다. 반응이 쎈 CBC뉴스 최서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